이전 영상에 이어 계속해서 인상 깊었던 부분들을 살펴보면 5. 현우의 프로포즈. 99% 혜인의 준비와 1% 현우의 프로포즈가 완성한 4년 전 핑크빛 가득한 두 사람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반지를 건네는 현우와 반지를 받는 혜인이의 모습까지 완벽 설렘 그 자체의 장면이었는데요. 이처럼 현재와는 달랐던 과거 두 사람의 모습들을 매회 조금씩 볼 수 있는데 얼마 전 업로드된 눈물의 여왕 메이킹 영상을 통해 곧 이어지게 될 두 사람의 과거 상황 중 독일 신혼여행 장면을 예고하기도 해서 더욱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함께 오픈카 드라이브도 하고 행복한 자전거 데이트도 끌어안고 여유롭게 책을 읽기까지 얼핏 봐도 너무나 행복해 보이는 혜인과 현우의 모습이 담긴 것 같아 보였는데요. 고구마가 잔뜩 들어차 답답하기만 할 전개에서 조금은 혈이 뚫리는 보조제와 같은 장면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6. 기억을 잃은 홍해인. 7화 마지막 기억을 잃은 혜인이 등장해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충격을 받기도 했죠. 하지만 나쁜 기억만 쏙 잊어버린 상황에 이걸 좋아해야 하나 애매하기도 한 상황이지 않았나 싶은데요. 충격적인 혜인의 상황에 어떤 반응을 보일 현우가 될까 굉장히 궁금했었는데 역시나 차근차근 어떤 일이 있었는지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는지 모든 걸 설명하는 현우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행이다 싶기도 하면서도 괜히 아쉽기도 하면서 정말 오묘한 감정이 들었던 장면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어쨌든 해당 상황을 통해 모든 상황이 제자리를 찾긴 했지만 혜인이의 증세가 더욱 악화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기도 했죠. 혜인의 머릿속에서 사라지는 시간들이 점점 늘어가고 있는 것 같아 보이는데 해당 부분을 그저 아픈 혜인이의 상황을 보여주기 위함으로서만 사용할지 오히려 해당 부분을 이용해 현우와 다시 가까워지는 혹은 다른 답답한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좋은 방향으로 사용하게 될지 은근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뭐 병으로 인해 사망하게 되는 혜인이의 결말은 절대 이어지지 않을 거라 생각되기 때문에 오히려 좋은 상황으로 이어질 식겁했던 에피소드로 남을 수 있길 애청자로서 바라봅니다. 7. 드디어 빈센조 등장. 모든 분들이 기다리고 또 기다렸던 송중기 배우님의 특별 출연이 있었죠. 과연 어떤 역할로 등장해 어떤 활약을 하게 될까? 매회를 기다리며 송중기님의 출연까지 함께 기다리지 않았나 싶은데요. 사실 빈센조를 시청하지 못해 100% 상황을 즐기지는 못했지만 그럼에도 역시나 매력적인 역할로 등장해 많은 시청자분들께 즐거움을 선물한 송중기 배우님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는 송중기 배우님과 김수현 배우님이 만난 상황도 은근히 흥미로웠는데요. 좋아하는 남자 배우분들이기도 하고 그런 두 분이 함께 연기를 하는 상황을 처음 접하게 되기도 해서 생소하지만 그 생소함이 좋았던 굉장히 신선했던 장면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전 영상을 통해 말씀드리기도 했지만 짧은 분량이 아쉽기도 했기 때문에 특별 출연임에도 긴 호흡을 이어가고 있는 김영민 배우님과 같이 짧아도 좋으니 어느 순간 또다시 등장해 좋은 활약을 해줄 수 있는 빈센조, 송중기 배우님이 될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8. 백현우가 되어본 홍해인.
퇴근 후 현우를 고스란히 따라해본 혜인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특히 방망이를 든 혜인의 장면이 굉장히 인상 깊기도 했었고, 국밥집에서 우연히 현우가 등장해 얼떨결에 숨어서 국밥과 소주를 먹게 된 혜인을 볼 수 있었는데, 해당 상황을 통해 현우의 진심을 들을 수 있는 혜인이 되어서 너무 좋았던 장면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마지막 에필로그 장면에서 서럽게 울면서 살고 싶다던 혜인의 모습까지 정말 끝까지 완벽했던 연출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현우의 진심을 알게 되고 살고 싶다는 의지가 강해진 만큼 용두리에서 꼭 건강을 되찾을 수 있는 홍해인의 모습을 볼 수 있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이 가장 기대되시나요? 이어질 현우와 혜인이의 과거 독일 신혼여행 회상 장면, 은근히 기다려지는 다음 특별 출연 역할과 너무나 살고 싶어진 혜인의 상황까지 과연 현우와 혜인이에게는 또 어떤 일들이 펼쳐지게 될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